오랜만에 삼성 갤럭시로 지금 찍습니다. 블랙베리 핸드폰으로만 찍는데, 제가 이 삼성으로 왜 안 찍냐면 동영상을, 삼성 핸드폰은 사진으로 찍다가 동영상으로 변환하잖아요. 그럼 이게 줌이 돼요. 줌. 그러니까 사진으로 이걸 찍다가 이렇게 하다가 동영상을 딱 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당겨집니다. 그러니까 같은 거리에서 많은 화면이 안 당겨요. 지금 이거 거리가 꽤 떨어져 있는데 지금 완전 가까이 찍히는 것 같잖아요. 근데 블랙베리는 키원도 그렇고 키투도 그렇고 동영상으로 하나 사진으로 하나 똑같은, 예, 거리를 유지해요. 근데 삼성은 이렇게 찍다가 동영상 찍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여튼 이번에 이제 주문한 분은, 그리고 블랙베리가 그 음질 녹음이 좀 더 괜찮아, 삼성보다. 예, 좀 자잘한 소리를 이렇게 필터링으로 좀 걸러줘요. 여튼 이번에 주문한 분은 이제 요거를 보고 주문한 분이에요. 요거 요거 요거를 보고 주문하신 분인데, 이게 지금 그 간지나는 컴퓨터 있잖아요. 에이치 오백십 케이스에다가 흰색 이 이때 사용한 게 뭐였더라? 이공육공이었나? 이 그래픽카드를 끼고 이제 알씨 삼백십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게 완전 이제 완성도가 높거든요, 디자인적으로. 요거를 보고 이렇게 하나 맞추고 싶다. 금액은 이백만 원까지 상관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그래픽카드가 지금 이 가격이 아니죠. 그래픽카드가 옛날 가격이 아니지. 이거 할 때만 해도 그래픽카드가 별로 안 비쌌지. 지금 겁나 비싸지. 그런데 천만다행으로 그래픽카드 가격이 이제 좀 떨어졌습니다. 예, 떨어졌죠. 요즘 떨어졌더라고. 떨어져가지고 옆에 이제 컴퓨터 프라, 컴퓨터 프라자 거기서 저기 삼공육공이, 삼공육공 작년 이천이십일 년 시월 모델인가? 그거 흰색 모델, 그 갤럭시 모델이 그 칠십오만 원에 줄 수 있대요. 그래서 어 괜찮지. 그래서 어 알았다고 나. 근데 또 희한하게 그분이 이제 문자를 보냈는데 그거 문자가 오기 전까지는 삼공육공 단계 한 삼 개월에 한 번? 아, 요즘 주식용 컴퓨터 파니까 아, 다 주문이 주식용이야. 게임용이 없어. 아, 이분은 이제 배틀그라운드도 하려고 하는 분이야. 거의 없어 이제 난. 아, 너무 좋아. 나 주식용 컴퓨터만 파니까 너무 좋아.
좀 주식하는 애들이 좀 덜 떨어진 애들이 많아가지고 좀 그런데 걔네 애들 다 잘라내고, 예, 말하는 거 들어보면 알아. 좀 덜 떨어진 애들은 이 말을 할 때 자신의 생각을, 제가 거의 그런 쪽으로는 엄청 이게 판단을 잘하고 빨리빨리 이게 눈치를 채요. 아, 왜냐면 몇 번을 말하지만, 아, 편의점 십 년 하면서 내가 면접을, 면접을 수천 명이랑 봤어. 그러니까 그런 걸 되게 판단을 잘해요. 자신의 생각을 잘 이렇게 말을 표현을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그 어순이 엉터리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뭐 예를 들면 이거예요. 아, 내가 말하는 영상은 전부 다 살아가는데 다 도움이 돼. 내 영상은. 그러니까 무조건 보면 돼. 사람 똘똘하게 만들고, 어, 사리 판단하게 만들고, 분별력 키우고, 맨날 똑같은 얘기하나 컴퓨터 부품 얘기하나 맨날 드르르르르르 듣고 있으니까 유튜브에서도 되도 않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그만해. 알았어, 그만해. 어떠냐면, 만약에 내가 백만 원을 들여서 백만 원까지 주식도 하고, 어, 롤도 할 수 있는 화려한 컴퓨터를 퀵으로 받아, 퀵, 구매하려고 하는데 퀵으로 받아보고 싶다. 이러, 이렇게 이제 자신이 생각, 이거를 전달하려고 해요. 그러면 이제 일반적인 사람은 이렇게 얘기해요. 일반적인 사람은 다 이렇게 해요. 예. 아, 사장님, 저 주식, 주식도 하고 롤도 하는데 최대 백만 원까지 해가지고 컴퓨터 하나 주문해보고 싶습니다. 퀵으로 받으려고 해요. 이렇게 말해요. 그런데 좀 덜 떨어진 애들은 어떻게 말하냐면 자신의 생각을 차근차근 말을 못해. 그러니까 어, 머리에서 생각나는 대로 말하는 애들 있잖아요. 좀 저능한 애들 보면 이러잖아요. 할, 그 할머니나 어머니나 선생님한테 엄마 나 똥 마려. 그런다. 엄마 나 휴지. 엄마 배고파. 짬뽕. 막 이렇게 막 말해요. 그거랑 비슷하다니까. 그러니까 막 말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말하냐면 주식용 컴퓨터요. 백만 원이요. 퀵으로요. 롤도 해요. 화려하게 해요. 이렇게 말해요. 예. 그래서 저는 댓글만 봐도, 이 사람이 나한테 문의한 것만 봐도, 말하는 그 목소리만 들어도, 억양만 들어도 그냥, 아, 그냥 한 번에 파악이 되더라고. 그래도 저번에 뭐 주식용 컴퓨터 주문한 애, 와 진짜 이렇게 말을 잘 못하는 애뿐만 아니라 또 어떤 사람이 있냐면 그냥 좀 덜 떨어진 애들이 많더라고. 주식. <laughs> 나 주식하는 이렇게 덜 떨어진 애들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다니까. 그러니까 유튜브나 어떤 그런 것에서, 아, 목말라 커피 좀 마셔야겠다. 유튜브나 어떤 그런 곳에서 저기 그 뭐 소위 말하는 애널리스트. 나는 애널리스트 하면 좀 뭔가 이상해. <laughs> 애널리스트? 어떤 애널리스트 애들이 이거 사라고 하면은 우르르 사고, 또 저거 사라면 우르르르 사고. 그냥 방송 틀어놓고 걔가 사라는 거 보고 사고 있는 거야. 난 솔직히 애널리스트 그 애들 있잖아요. <laughs> 걔네들 중에 전문가 없다고 봐. 뭐 한 달에 수익률 삼십 퍼센트 개소리가 자빠졌네. 너 한 달에 수익률 삼십 퍼센트로 이천만 원 가지고 계산해봐. 일 년 후에 그 돈이 얼마가 되나. 한 달에 수익률 삼십 퍼센트 가지고 일 년만 계산해봐. 야, 일월 달에 천만 원이 이월 달에 천삼백만 원이 돼. 그럼 천삼백만 원에 삼십 퍼센트야. 그렇잖아. 그럼 그, 그 다음 달에는 얼마냐? 얼마냐? 잘, 이렇게. 잠깐만. 삼백구십만 원. 아니, 천육백구십만 원이 되잖아. 그러면 삼월 달에는 뭐야? 천육백구십만 원에 또 플러스 삼십 퍼센트지. 그렇게 그렇게 계속 해봐. 일 년이면은 엄청난 돈이 돼. 어떻게 그거를 믿을 수가 있어? 저능아들이야? 아니, 수익률 백 퍼센트로 믿는 애들도 있다니까. 이번에 저번에 온 사람은, 아니 또 다른 얘기를 하게 되네 또. 아, 그냥 해. 저번에 온 사람은, 아, 근데 진짜. 아, 근데 이렇게 다른 얘기를 많이 하게 되면 제목을 뭐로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 그, 아, 백이십만 원을 주고 특별 강의를 듣는데요. 아, 나 씨. 되게 유명한 주식 카페인데 거기서 브이아이피들만 또 강의가 신청이 된대요. 아무나 강의, 그 한 달에 백이십만 원짜리는 뭐 출세 체크도 오래 하고 활동도 오래 해서 어 최고의 그런 말투도 좀 병신 같더라고. 최고의 투자자들만 모인 그런 곳에서 이제 제가 이제 자격을 얻어가지고 한 달에 백이십만 원을 어 이제 듣고 이제 수강을 한대요. 그리고 한 달에 백이십만 원으로 뭐 다 듣는 것도 아니야. 그게 기본이고, 뭐 당일날 뭐 급등주 같은 거는 또 돈 내고 또 보나 봐. 그걸 한다고 자랑스럽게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한 달에 백이십만 원이요? 그러니까 아, 그 정도면 싼 거죠. 예, 그걸로 충분히 더 돈을 벌면 되니까 그 사람들을 어, 도움을 받아서. 그래서 그 사람들이 대체 그럼 한 달에 백이십만 원 내면은 뭐 그 추가로 뭐 또 백오십만 원 내면은 뭐 수익을 얼마나 보장해 준다나요? 그러니까 기본 한 달에 백 퍼센트죠. 기본 한 달에 백 퍼센트래. <laughs> 야, 계산한 게 쉽네. 백 퍼센트라. 야, 이번 달에 백 퍼센트, 야, 이월 달에 이천만 원 된다? 야, 삼월 달에 사천만 원 되고, 오월 달에는, 아, 사월 달에는 팔천만 원 되고, 오월 달에는 일억 육천이 된다? 유월 달에는 삼억 이천이네? 칠월 달에는 육억 사천이네? 팔월 달에는 맞냐? 아, 팔월 달엔 십이억 팔천이고 구월 달엔 이십오, 이십오억 육천이고, 어? 맞냐? 여튼 일 년쯤 되, 되, 되잖아요. 그럼 돈 어마어마하게 돼요, 일억이. 그게 계속 올라가잖아. 십이월 되면 한 오십이, 얼마야? 내년 일 년만 지나면 몇백억 될 것 같은데? 야, 그거를, 그 병신, 너 사람이야? <laughs> 너 인간이냐? 근데 말은 족꼰대 있잖아. 개, 개 엿꼰대.
냠냠냠냠냠. 제가 브이아이피 마마마.
이지랄로 말해요. 아휴. 여튼 아이들이 아, 이렇게 돌 떨어지는 이렇게 많대. 그리고 뭐 아니 분별력이 어느 수준이냐면, 하, 그 사설 프로그램을 쓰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 프로그램이 지난 일주일이나 삼 일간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종목 있잖아요. 뭐 자기가 선택한 종목 한 백 개가 있잖아요. 뭐 선택인지 뭔지 모르겠어. 여튼 한 열 개, 열다섯 개의 종목의 지난 삼 일간의 데이터를 불러와요. 그 그래프 데이터를 불러와요. 불러와서 오늘 장에 대입을 시킵니다. 대입을 시켜가지고 그거를 분석해 주는 거예요. 뭐 일주일이건 삼십 일간의 데이터, 그런 프로그램을 쓰는 사람인데, 아, 그 당연히 그 사설 프로그램이라는 것이 서버랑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게 그 서버랑 연동이 된대요. 근데 그 서버가 그 안 좋아가지고 그 이제 불러오는데 막 다운로드 받을, 아, 그 다운로드지. 그 데이터를 불러오는 게 다운로드 막 끊겨요. 막 이게 끊겨가지고 어 막 하는데, 아, 나한테 카톡이 왔는데, 사장님 뭐, 어, 며칠 잘 썼는데 어, 오늘 월요일에 음? 매매를 하는데 왜 이렇게 끊기냐, 끊기나요? 사장님이 분명 잘 되는 거라고 해가지고 제가 산 거 아닙니까? 이 지랄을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처음에는 이게 이유가 뭔지 모르니까, 아, 어떤 부분 때문에 그러는 거죠? 어, 어, 뭐가 끊긴다는 거죠? 이렇게 물어봤어요. 근데 제가 그것도 되게 좀 공격적이에요. 왜냐면 주식 매매하면서 끊긴다고 하는 애들이 어떤 건지 제가 다 알아. 예, 인터넷 문제 다 뭐 지 윈도우 더럽게 들어. 시작 프로그램 이십 개야. 예. 쿠키니 뭐니 별거 다 깔려있고 아주 인터넷창 키면 십일 번가 뜨고 쿠팡 뜨고 뭐 뜨고 뭐 뜨고 뭐 뜨고 뭐 뜨고 막 그래. 인터넷 윈도우만 새로 까면 겁나 빨라지는 컴퓨터 겁, 겁나 많습니다. 얼마나 위, 윈도우가 더러운가. 여튼 근데 그 사람은 컴퓨터 판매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윈도우가 더럽진 않은, 않은 거지. 그래서 좀 공격적으로 말해요. 뻔하거든. 그러니까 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데이터 불러오는데 느리, 왜 이렇게 느리냐고. 그래서 제가 처음 물어, 첫, 첫 마디를 물어봤어요. 유튜브 틀어놓고, 유튜브 틀어놓고 매매하시나요? 그러니까 당연히 틀어놔야죠. 하, 유튜브 해상도 뭐로 보시나요? 천구백이십으로 봅니다.
유튜브에서 영상을 본다는 것 자체가 데이터를 다운로드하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핸드폰에서 동영상 많이 봐봐. 그럼 데이터 요금 많이 나오잖아. 그거랑 똑같은 거요. 쉽게 얘기해서 팔 차선이 있어. 유튜브를 봐. 그럼 팔 차선 중에 이, 삼 차선은 쓰고 있는 거라니까. 이, 삼 차선은. 피씨방이 한 달에 인터넷 요금이 수십만 원인데, 야, 이게 그 컴퓨터도 세 대 쓰고 있대. 세 대로 연결해서 한대. 아, 힘들어. 야, 피씨방이 미쳤다고 몇십만 원짜리 그 인터넷 요금을 내고 쓰겠냐? 피씨방은 수십 대의 컴퓨터가 다 게임이 안 끊기잖아. 인터넷 상품이 다른 거라니까. 가정용이랑 달라. 아, 진짜 씨. 야, 그럼 피씨방에서 한 달에 삼만 원 주고 진짜 우리가 가정에서 쓰는 거 이만 원 주고 어? 에스케이 브로드밴드 쓰면 되지. 미쳤다고 몇십만 원 주고 인터넷을 한 달에 몇십만 원짜리 쓰냐? 와, 얘네들 진짜. 아, 그래. 기업용 회선이라는 거를 모른다고 해. 어떤 사람은 오피스텔에 들어오는 인터넷 회선을 기업용 회선이라고 알고 있더라고. 나 미치겠네. 아, 그 한 달에 요금 얼마나 냐 물어봤어. 이만 이천 원인데. 근데 내가 왜 그게 기업용 회선이냐고 하니까, 아, 인터넷 기사가 기업용이라고 했다고. 아, 아 힘들어. <laughs> 그리고 근데 여튼 그 사람 있잖아요. 그 프로그램 불러와가지고 이렇게 대입시켜서 하는 사설 프로그램 쓴 사람. 그 사람이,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 그 사람 또 그게 또 주식도 하고 또 그 뭐 코인도 하더라고. 코인이 더 끊긴데 코인도 그런 프로그램이 있나 봐요. 그래서 내가 아니 저기 그거는 서버 문제라고. 예. 서버 문제예요. 그러니까 뭐라는 줄 압니까? 서버 문제나 아니면 그 코인 거래소 있잖아요. 예. 거래소. 아, 거래소. 아니 이거는 뭐 상식으로 알고 있잖아. 서버가 어떤 우리 사이트를 운영하는 서버에 접속자 수가 순간적으로 폭주하면 다운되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코인 같은 거는 그 에이치티에스처럼 그런 것도 더 작잖아요. 뭐 잘 모르겠지만 더 작을 거예요 아마 규모가. 그러니까 어떻게 돼? 어? 코인이 뭐 오만 원이었다. 갑자기 막 급락을 하잖아. 그러면 코인 하는 애들이 뇌정지가 옵니다. <laughs> 그래서 막 팔아 제껴요. 막 팔아 제낀단 말이야. 어떤 애는 또 막 사겠지. 그러면 이제 그 거래소 서버가 불안정해지기 시작하죠. 그러면 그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 매수 버튼을 눌러도 매도 버튼을 눌러도 이게 먹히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다른 인터넷 창은 클릭하면 잘 열리고 다 되는데 그 거래소만 이 누르면 이게 안 되는 거야. 매수 매, 매수를 눌러도 이게 사지질 않고 매도를 눌러도 팔아지지가 않는 거야. 그럼 이거 뭡니까?
컴퓨터 문제야 이게? 거래소 문제잖아. 아니 당연하잖아. 아 근데 유튜브나 이런 건 실행이 잘 된대. 근데 거래소라. 그래서 뭐, 아 내가 어이가 없더라고. 내가 그 얘기를 듣고. 그래서 그러니깐요. 저기 거래소에서 매수 매도는 안 되고 유튜브나 다른 네이버 창이나 인터넷 기사는 잘 뜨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 인터넷 기사는 빠르게 빠르게 잘 뜹니다. 거래소에서 매수 매매, 매도가 안 되네요. 이거 왜 이런 건가요? 예? 제이손님이 어? 분명히 어? 주식거래 충분히 빠르다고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저는 그걸 믿고 샀는데요. 이지랄. 나 이런 사람들 되게 많아요. 주식하는 사람들. 안 믿기지? 안 믿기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거를 아예 모르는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 생각보다. 어. 버스 타면서 택시 타면서 택시 타면서 어? 왜 버스는 천 원인데 택시는 이렇게 비싼 거죠? 같이 운, 같이 어? 여기서 여기까지 어? 이동하는 거 똑같은 거 아닌가요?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준의 사람들 있잖아요. 아예. 음. 탕수육을 시켰는데 만두를 놔줬잖아요. 근데 이번에 짜장면 시켰는데 왜 만두를 안 주는 거죠? 똑같이 여기 시켰는데요. 이런 거랑 비슷한 거야. 허? 씨. 그래서 내가 아 그거는 거래소 서버 문제예요. 라니까 돌아온 답변이 뭔지 압니까? 아 얼마나 이게 사리판도 못하냐면 아, 이러더라고. 거래소 문제는 아니에요. 그러길래 왜죠? 그러니까 그러면 이미 벌써 네이버에 떴겠죠. 거래소가 문제라고. 네이버 뉴스에 떴, 떴겠죠. 오늘 아침에. 완전 미친. 와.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냥 맨날 코인만 하고 살아가지고 그냥 자신 인생이 코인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인, 그게 세상을 구성하는 엄청나게 큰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코인 거래소가 멈추면 네이버 뉴스에 늘 뜰 거라고 생각을 하더라고. 와. 아, 이런 사람 진짜 많아. 주식하는 애들 중에. 그런데도 어린애들한테 사리 판단 못하고 찍찍 개소리 해대고 돈 만 원 깎으려고 별지랄 다 하고, 음? 어, 저한테 주문했다가 딴 데가 뭐 만 원 싸잖아요? 그러면 아직 조립 안 하신 거면 아직 조립 안 하신 것 같은데 빨리 환불해 주세요. 어? 부품 주문했고, 어, 그래, 그랬기 때문에 어, 환불 못 해준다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막 이런 애들 있잖아요. 어? 그리고 뭐, 뭐, 뭐 백만 원짜리 컴퓨터면 오십만 원은 오늘 붙이고 오십만 원은 한 달 후에 월급 받으면 붙여줄 테니 어, 컴퓨터 좀 보내주세요. 이지랄하고. 그래서 내가 답변을 안 해. 어이가 없어서. 그러면 갑자기 이런다니까. 씨바 싸가지 존나 없네. 어? 답, 답, 답변이라도 해줘야 되는 게 정상 아님? 이지랄하고. 와. 나 그런 새끼들 상대하는 것보단 나. 응. 그 새끼들 게임 프레임 안 나오면 나한테 따져요. 부품도 지가 고른 거야. 이거 다 어디서 주문한 사람, 어, 뭐 보고 주문한 사람들인지 압니까? 유튜브.
어. 지금 내가 말하는 사람들 다 뭐 보고 컴퓨터 주문한 사람들이냐면 유튜브. 내가 왜 유튜브 보는 애들 보고 좀 저능하고 지능경계선이라고 말하는지 이해가 가죠. 세상에 경험보다 확실한 건 없어. 소금을 먹어본 사람, 교과서 보고 어디서 경험 안 해본 사람보다 내가 직접 소금을 먹어보고 소금이 짜다고 느끼는, 아, 알았던, 확인한 사람보다 정확한 사람은 없어. 물론 용찌찌처럼
한번 띠 가보고 그게 다 맞는 줄 알고 뭐 일요일날 나이트 가보니까 사람 아무도 없던데.
이기라는 병신도 있지만 가끔 있는 거고, 예, 보통 경험으로 파악하는 사람은 금요일날도 가보고 토요일날도 가보고 일요일날도 가보고 또 월요일날도 가보고 몇 번 가본 다음에, 아, 일요일날만 사람 없고 토요일날, 금요일날, 예, 목요일날은 사람 많고 금요일날은 특히 많구나, 이렇게 아는 거지. 음. 근데 그 단계가 그렇죠. 예, 사리 판단하는 사람은 여러 번 가보고 뭐 다양한 방식으로 접근해보고, 혹은 어, 뭐 편의점이 장사가 안 돼. 편의점에서 돈 못 버는 사람도 있고 돈 존나 많이 버는 사람도 있죠. 편의점에가 편의점 우리나라 일 년 매출 편의점 일 위, 아니, 한 오십 위까지 뽑잖아요. 연매출이 백억이에요. 한 달에 십억을 팔아. 근데 장사 안 된, 안 되는 데는 한 달에, 아, 하루에 삼십만 원도 못 팔죠. 장사 잘 되는 데는 하루 매출이, 예, 삼천만 원, 오천만 원 나옵니다. 예. 기업이에요, 기업. 그런데 지금 제가 말하는 사리판단 못하는, 사리판단 잘하는 사람은 어, 아, 장사 잘 되는 편의점도 있구나. 뭐 동네라고 양재동이라 그래봐요. 그러면 아, 양재동에 A 편의점은 장사 잘 되고 B 편의점은 장사 안 되고 C 편의점은 더 안 되네. 차이가 뭘까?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래서 아, 이것이 브랜드가 아니라 위치구나. 어, 그런데 사리 판단 좀 못한 애는
A 편의점은 지에스라 장사 잘 되고 B 편의점은 씨유니까 장사 안 돼. 그러니까 난 지에스 해야 돼.
요지랄합니다. 요거보다 사리 더 판단 다 못하는 애, 더, 더 사리 판단 못하는 애는
양재동에 장사 안 된대.
그 아까 C 편의점 매출 제일 낮은데.
아이, 내가 그거 양재동에 편의점 그거 어, 하는 하는 사람 내가 아는데 그 사람 장사 안 된대. 양재동에 편의점 차리면 안 돼.
요렇게 생각하는 애가 누구다? 예, 바로 용찌찌입니다. 예. 그거보다 더 사리 판단 못하는 사람은 뭔가요? 용찌찌랑 거의 동급이죠. 예. 음. 아, 그 있다. 어. 양재동에서 만약에 뭐 C 브랜드, 뭐 세븐일레븐이 장사가 안 돼. 예. 근데 지에스는 장사 잘 돼. 근데 이건 세븐일레븐인과 지에스의 차이 때문에 그런 게 아니야. 예. 뭐 지에스는 번화가 있고 세븐일레븐은 겁나 아파트 단지 뒷문 쪽에 있어요. 그래서 아파트 단지 앞에 자, 편의점 아파트 앞에 장사 안 돼요. 이거 몰라서 그렇습니다. 예. 그 편의점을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어떤 구매, 그러니까 오는 사람들이 그 소비자층을 잘 몰라서 하는 얘기예요. 예. 아파트 앞에, 아파트를 사는 사람들은 거의 가족이고 일주일에 한 번씩 장을 봐가지고 일주일, 그러니까 냉장고에 과일 채워놓고 뭘 채워놓고 이렇게 해서 음식을 해먹는 사람들이고, 그런 사람 편의점 잘 안 가요. 담배나 사러 가지. 편의점은 혼자 사는 사람들, 나 같은 인간들, 예, 그날 그날 먹고 싶은 거 찾아 먹는 사람들이, 예, 많이 가는 겁니다. 예, 잘 사는, 잘 사는 아파트 앞에 중국집 장사 잘 될 것 같아요? 피자집, 치킨집 장사 잘 될 것 같아요? 별로 안 돼. 음. 저기 강남에 보면 아이파크 앞에 있는 아파트 앞에 중국집 장사 잘 안 돼. 어. 어, 돈 많은 사람들 있잖아요. 몸에 좋은 거 먹지. 그 배우고 돈만, 단순히 돈만 많아서도 안 돼. 좀 학군이 있어서 좀 학력도 있고 좀 많이 배우고 사리판단도 줄 알고, 할 줄 알고 돈도 좀 있는 사람들 절대 몸에 안, 중식 안 먹어요. 잘. 가끔 한 번씩 먹지 그 사람들. 예. 그리고 남자가 돈을 잘 버니까 여자가 집에서 살림만 해요. 그래서 여자가 이렇게 살림만, 말만 살림만 하는 거 살림도 안 하지. <laughs> 그럼 오전에는 저기 수영장 갔다가 오후에는 저기 네일 아트샵 가가지고 아줌마들이랑 수다 떨고 미용실, 비싼 미용실 가가지고 또 어 피부 코스, 피부 마사지 코스프레 쳐 마사 받으면서 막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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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지가 이번에 산 가, 가방이나 뭐 선물 받은 남편 자랑하고 남편 욕하고 어 집 자랑하고 뭐 가구 자랑하고 이태리 명품 가구 자랑 찌록찌록 했다가 어 남편 저녁에 이제 들어올 때 돼. 그러면 어슬렁 어슬렁 이제 집에 찌질방도 한번 가야지. 그래 집에 들어가 가지고 남편한테 그냥 대충 그냥 밥 휙 던져놓고 어? 그리고 처 자는 거 아니, 뭐 그거 일상 아닙니까? <laughs> 거의 그렇지. 꽃꽂이나 나가고. 여튼 여튼 그 살림을 한다고 하면 그 아파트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장을 봐요. 장을 봐서 하는데, 장을 보고 또 이제 그 잘 사는 사람들은 어 사고방식이 좀 틀려. 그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다, 잘 사는 사람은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저 같은 사람은 뭐 나중에 뭐 돈이 엄청나게 벌어도 뭐 이렇게 쟁여놓고 먹는 스타일이 아니야. 근데 쟁여놓고 먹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니까 이러, 저번에도 마트 가가지고 신기한 말을 들었는데 무슨 말을 들었냐면 어떤 여자가 그러더라고. 이렇게 그 되게 잘 차려입었어요. 차려입고 딱 보면 그냥, 그냥 부티가 나. 예, 구, 잘 차려입었다는 게 막 차려입은 게 아니라 그냥 수수하게 입었는데 부티가 딱 나더라고. 우리 인천공항에 보면은 미국과 한국을 마치 뭐 옆 동네 가듯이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이 있잖아요. 잘 사는 집 딸내미 딱 포스 나오지. 추리닝 같은 거 대충 입고, 예, 노트북 하나 피고 이렇게 아빠 기다리는 딸내미 되게 이뻐 얼굴도. 왜냐면 남, 남자가 돈이 많으니까 이쁜 와이프를 얻어가지고 그런 거야. 그 딸이 이쁜 거야. 여튼 그 마트에서 그 여자가 그러더라고. 딱 과일 그 코너를 딱 통 빠져나가면서 아 맞다. 아 집에 참외 없어. 참외 사놔야 돼. 그래서 참외를 사더라고. 그러니까 냉장고에 각 과일, 키위, 뭐 샤인머스켓, 수박, 계절 과일이 다 종류별로 있어야 되나 봐. 참외가 아 맞다 참외 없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야, 일반적인 혼자 사는 사람들 참외 없지라는 생각 안 하지 않나? 그냥 이렇게 생각하잖아. 뭐 과일 종류별이 아니라 아 오늘 그냥 과일 하나 먹고 싶은데 마트에 가가지고 저기 과일이 하나 사 먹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잖아. 나도 그런데. 그래서 과일 마트 가서 키위 먹을까 이런단 말이야. 그런데 그 잘 사는 사람들은 그렇게 쟁여놔요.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에 있는 사는 사람들은 음식을 해 먹어요. 중국집이 장사가 안 돼요. 예. 그리고 중국 음식 싫어해. 몸에 안 좋다고. 소화도 안 되고. 근데 그 시간적 여유도 많지. 여자가 살림을 하니까. 예. 그 음식할 사람이 있는 거야. 근데 그 주공 아파트나 이런 데처럼 좀 못 사는 데 있잖아요. 예. 거기 앞에 중국집이 장사 겁나 잘 됩니다. 왜냐면 부부가 나가가지고 같이 돈 벌어. 맞벌이야. 맞벌이니까 애한테 밥을 못 줘. 그럼 애한테 돈 오천 원, 만 원 딱 놓고 가요. 밥 사 먹어라. 중국집 장사 겁나 잘 됩니다. 주공 아파트 앞에가 중국집 장사 제일 잘 돼요. 그러니까 주말에 야 주말에 이제 가족끼리 외식할 때 잘 사는 집 있잖아요. 이제 차 타고 나가요. 그래서 근교에 그 요즘은 뭐 맛집 엄청 많지. 한식 한식 뒤에 어? 잘 나온 데도 많고 음, 코스 요리 비슷하게 예, 정갈하게 쫙 나오는 그런 데 가서 가족이 외식을 합니다. 예. 저번에 거기 어디야? 무슨 동이야? 거기 판교에 판교였을 거야. 판교에 그 굴 요리 전문점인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판교 아니었나? 아 거기 이렇게 되게 잘 나오더라고. 예, 한 명당 육만 원입니다. 예. 기본이 육만 원, 씨. <laughs> 아 제가 그 비싼 음식점은 제 주변에 그 삼십오억짜리 아비, 삼십오억짜리 아파트 사는 형이랑 같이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비싼데, 야 삼겹살 집인데 삼겹살 요거 한 줄 있잖아, 한 줄. 예? 요 한 줄. 한 줄에 삼만 오천 원짜리도 가봤어. <laughs> 그거 세 줄 나오면 십만 원이야. 와, 씨. 여튼. 근데 더 중요한 거. 뭐 따로 깔려 나오는 것도 없어. 여튼 그런 데 가요. 근데 좀 못 사는 집은 어떠냐? 그냥 거기 가죠. 아, 어, 가는 게 아니, 아, 죄송합니다. 가는 게 아니라 중국집에서 탕수육이랑 짜장면 시켜 먹어요. 예, 주말에. 예, 그래서 그렇습니다. 지금 이거를 설명해야 되는데 지금 딴 얘기를 너무 많이 했네. 예, 이거 설명은 예, 이거 설명은 예, 다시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끊고.